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이선영입니다.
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치어리더 이선영과 아놀드홍의 피트니스 모델 도전기, 오늘로써 며칠차?
오늘로 참 그건 잘 모르겠네요.
네. <laughs> 오늘 아마 팔 일차 정도 될 것 같고요. 디데이 칠십삼 일. 그냥 남은 걸로 합시다. 앞으로 칠십삼 일 남았습니다. 잘 되나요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유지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, 아, 요즘에 태닝을 못해서요. 날씨가 너무 이렇게 흐려갖고 태닝을 못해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칠십삼 일 동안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, 제가 말했듯이 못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단 것도 많이 땡기고 그런데 나름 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부상 안 당하고 이 페이스 유지해서 시합 나가면 될 것 같고요. 기대되고 설레고 그래서 운동할 때 좀 재미도 있고, 그래서 요즘에 웨이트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, 저 같은 경우는. 어때요? 어, 시합 준비하면서? 어.
음, 식단 조절이 가장 어려워요.
아, 가장 그래서 자기만의 식단을 처음 시합을 준비하는 거라 이제 사람들 앞에 서야 되니까 아무래도 긴장도 되고 좀 두려움도 있고 그런데 하다 보면은 나만의 방법이 생길 것 같고요. 오늘 질문 같은 거 있나요?
아니요, 질문은 없었고요.
네네.
오늘 결과는요.
아, 오늘 결과 말해주세요.
체중은 어제보다 이백 그램 빠졌고, 골격근량은 오백 그램 늘었고, 체지방량이 구백 그램이 빠졌어요.
네. 오. 어제 같은 경우는 단백질 거의 안 먹고 탄수화물 위주로 복합 탄수화물 고구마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약간 단백질 파우더 요구르트 좀 먹고, 그 다음에 채소 뭐 파프리카하고 그 다음에 토마토 먹었는데, 체중은 빠지고 근육은 늘고 지방은 빠진, 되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최고인데 최근 들어 처음으로 구 점 팔 퍼센트 또 구 킬로그램대에 들어왔으니까 일단 이 패턴 잘 유지하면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뭐 어제보다 구백 그램 늘었는데 근육은 오백 그램 늘고 체지방은 그대로 이 점 팔 킬로그램 유지해서 괜찮고, 비 온다고 너무 처지지 마시고, 저희 같은 경우에 어제 가슴 운동 웨이트하고 남산 한 이만 보 정도 걷고 그 정도 운동했으니까 여러분들 잘 지키면 될 것 같고요.
탄수화물만
오늘 할 얘기 있으세요?
한 얘기는 없어요.
네, 그래요. 오늘 장마철인데 중부지방은 계속 비 오는데 밑에 지방은 폭염이라고 그러는데 잘 이겨내시고 내일 뵐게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소서.
안녕, 행복하세요.